자, 여러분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잘 보세요. 오늘 이 시간은요, 무리식입니다. 무리식, 유리식 배웠으니까 당연히 무리식이 나오겠죠. 여러분 무리식은 간단해요. 식은 식인데 뭐가 들어가는 겁니까? 무리수가 들어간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예를 들면 이겁니다. 루트 x 플러스 2를 보죠. 그렇죠? 여러분 이게 무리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근데 여러분 무리식은요, 딱 두 가지 규칙만 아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뭐냐? 무리수 안에 들어가 있는 숫자가 이 x 플러스 2 있죠? 이 전체가 반드시 무슨 수가 될까? 실수. 좋습니다. 더 자세히. 무슨 수? 응? 무리수. 개소리하고 있네요. 틀렸습니다. <laughs> 뭡니까? 봐봐. 여러분한테 물어봅니다. 루트 2라는 것은 뜻이 뭡니까? 선생님 루트 2를 x라 하자. X를 제곱하면은 루트 한 숫자 2가 나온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여러분 루트 마이너스 2는 y입니다. 이거의 뜻은 뭐예요? 제곱하면은 안에 있는 마이너스 2가 나온다는 거죠. 선생님 물어봅니다. 제곱해서 마이너스 2가 나온 숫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실수라면 없습니다. 있다면 허수죠. 허수는 여러분 가상의 숫자이기 때문에 사실은 수가 아니야. 취급을 안 합니다. 알겠죠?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루트 안의 숫자는 절대로 음수가 나올 수 없습니다. 계산 불가야. 알겠죠? 중요한 거야. 자, 무리식도 마찬가지야. 제곱하면 x 플러스 2가 나오는 거지. x 플러스 2는 반드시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반드시. 이 헌법이야, 헌법. 알겠죠? 반드시 여러분 뭡니까? 루트 안에 숫자 뭉탱이지? 여기 있죠? 이 뭉탱이는 무조건 x 플러스 2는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겁니다. 얘를 만족해야 돼. 고로 결론은 뭡니까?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이 무리식이 정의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 얘가 길어져서 더하기 y의 제곱 플러스 z의 3승이 나와도 이 전체 있죠? 루트 안에 전체가 0보다 반드시 크거나 같아야 돼요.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선생님 물어봅니다. 절대값 a라고 잘 알고 있죠? 자, 봅니다. 절대값 3은 얼마 나옵니까? 얼마 나와요? 3이 나옵니다. 절대값의 의미가 뭐야? 야, 우백호. 절대값 의미가 뭐야?
절대값이요?
네. 쉽게 말하면 모든 수를 양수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죠? 맞습니까? 부호에 상관없이 크기를 말한 겁니다. 절대값 3 뭐 나와요? 3 나옵니다. 절대값 마이너스 3은 좌청룡 얼마 나와?
3.
대단합니다. 절대값 마이너스 3은 3이에요. 자, 이제 물어본다, 여러분. 절대값 a는 얼마 나올까요? 좌청룡 얼마 나와? 절대값 a는 얼마 나올까?
A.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우백호. 알 수 없죠. 그것도 아닙니다. 자, 또 지각생 말해봐. 이건요, 뭐라 합니까? A에 따라 그때그때 달라요. 그쵸? 두 가지로 무조건 불러내요. 자, 보세요. 애들이 시험 볼 때 절대값이 나오면은 절대값 안에 문자가 들어오면 헷갈립니다. 근데 헷갈리지 마세요. 무조건 분리시키면 돼요. 무조건 분리야. 첫 번째 뭘까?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두 번째 뭡니까? A가 0보다 작을 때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 A는 뭐 나와? 예, 그냥 A 나옵니다. 그냥 A예요. 무조건 그냥 절대값 지워버리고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무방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A가 음수면 어때요, 여러분? 얘는요, 절대값 A는 이때 마이너스 A가 나옵니다. 왠지 물어보죠. 좌청룡. 마이너스 A는 양수냐 음수냐?
양수.
500호. 잘 생각해. 마이너스 A는 양수냐 음수냐?
양수요.
오, 좋아요. 괜찮아요. 마음에 듭니다. 역시 좌청룡 500호. 여러분, 마이너스 A는 양수죠. 음수 아닙니다. 왜? A가 원래 음수니까 뭐예요? 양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앞에 마이너스 붙인 거야. 이 3은 뭐냐면요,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3을 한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죠? 이 뜻이 이 뜻입니다. 네가 프리즘 브레이크야? 뭐야 이거? 왜 문신 써놨어? 유정이. 들어봐! 들어봐. 보여줘, 애들한테. 보여줘. 그 뭐야 그게? 뭔데? 네, 한국말 잘 모르죠? <laughs> 자, 여러분, 그거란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선생님 물어본다. 중요한 거 물어본다, 이제. 잘 봐라. 루트 2의 제곱 얼마 나옵니까? 네, 당연히 2 나옵니다. 왜냐고요? 제곱하고 루트 만나면 어때요? 사라지죠? 안에 있는 거 그대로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거 어려운 거야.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은 얼마 나올까요? 동이 얼마 나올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요. 준영이 얼마?
아, 뭐.
여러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사라지니까 선생님 마이너스 2죠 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틀린 겁니다. 얘는요 답이 플러스 2야. 반드시 외워둬. 왜냐면 여러분 선생님이 설명합니다. 항상 괄호 안이 먼저죠. 계산할 때. 그럼 얼마 나옵니까? 얘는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랑 같습니다. 루트 4는 2랑 같죠? 알겠습니까? 여러분 안에는 마이너스는요 의미가 없습니다. 앞으로. 알겠지? 이거 어려운 거야. 헷갈리는 거야. 헷갈리지 마 앞으로. 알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 뭐냐? 선생님이 물어본다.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은 결국은 플러스 2가 나왔지. 무슨 효과야? 결국엔 절대값과 똑같은 효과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뭐 여러분? 루트 a 제곱은 절대값 a랑 같다는 겁니다. 그럼 선생님 물어봅니다. 자, 500호. 루트 a 제곱은 a일까 마이너스 a일까?
네?
루트 a의 제곱은 얘가 a일까 혹은 마이너스 a일까? 이거 사라지잖아. 제곱 사라지잖아.
둘 중 하나.
어? 둘 중 하나 아니야? 그때그때 달라요. 그쵸? A가 0보다 크면 어때요? 크거나 같으면 얘는 그냥 뭐 나옵니까? 루트 a제곱 뭐 나와요? 그냥 a가 나온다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여러분 a가 만약에 음수면 뭐 나옵니까? 얘는 루트 a제곱은 뭐 나와요? 마이너스 a가 나온다는 겁니다. 절대값은 똑같아요. 여러분 알겠죠? 여러분 잘 들으세요. 시험 볼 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하나만 한 거 보여줘. 왜 제곱 루트 해? 그냥 사라지는 건데 그럼 왜 했게? 부호를 물어본 거야. 부호를 물어본 거야. 이 안에 있는 게 부호가 양수인가 음수인가 물어본 거야. 알겠죠? 출제자 의도는 바로 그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좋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 한번 문제를 풀어보죠. 자, 봐봐. 시험 문제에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개념 체크 1번이에요. 실수가 되기 위한 x의 범위를 했죠. 정말 간단한 거야. 선제, 뭐만 하면 돼? 루트 안에 있는 거 있죠? 이 안에 있는 전체를 끄집어냅니다. 2-3x를 끄집어내요. 그 다음에 얘가 어때요? 0보다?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쵸? 그럼 얼마 나옵니까? 이렇게 나온 거 맞나요? 그쵸? 맞아 틀려요? 예, 결국 이거면 돼요. x가 3분의 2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는 무조건 실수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또 예를 보죠, 여러분. 봅시다. 루트가 두 개 있죠. 봐봐. 여기 있는 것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통째로 끌고 옵니다. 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동시에 2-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이 말은 무슨 말이야? 2가 x보다 크거나 같죠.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이겁니다. 알겠죠? 얘일 때만 얘가 실수로서 계산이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루트 안의 숫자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아시겠죠? 이게 습관이 돼야 돼. 문제를 풀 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번 풀어보세요. 자, 일단 선생님이 2번을 설명해 줍니다. 여러분, 이 문제의 출제 의도로 알아야 된다. 제곱과 루트가 있죠? 얘는 무조건 사라지는 겁니다. 그지? 얘 원래 사라지는 거야. 근데 왜 얘를 써놨을까? 묻고 싶은 건 하나입니다. 뭐예요, 여러분? 이 안에 있는 숫자 x-1이 만약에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때요? 얘는 그대로 루트 x-1의 제곱은 x-1일 것 같습니다. 그쵸? 아니면 x-1이 0보다 작으면 어때요, 여러분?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죠? 부호가 바뀐다는 거예요. 결국은 뭡니까? 부호로 결정하는 거죠.
자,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 x가 1하고 2 사이 값이죠. 한번 예를 들어보자. 1.5를 넣어보는 거야. 여러분, 1.5에서 1 빼봐. 얼마나 나옵니까? 0.5죠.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양수예요. 양수니까 얘를 따라한다는 거죠. 그럼 뭐 얘는 x-1로 봐도 무방합니다. 근데 예를 볼까? 1.5에서 2를 빼니까 마이너스 0.5죠. 음수입니다. 음수 뭐 나와요? 부호로 바꿔준다 했죠. 얘를 봐봐. 얘 말고 x-2를 쓰는데 부호를 바꿔준다는 겁니다. 그럼 얼마 나와요? 당연히 x는 사라지고 얼마 나옵니까? 답이 1만 나온다는 거죠. 이런 문제의 특징은 뭡니까, 여러분? 이런 미지수 x가 y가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웬만하면. 쉬운 문제라면. 아시겠죠? 자, 그럼 그 다음엔요. 분모에 유리합니다. 다 할 줄 알죠? 한번 해보세요. 아는 사람은 안 봐도 됩니다. 모르는 사람 보세요. 자, 그럼 분모를 유리화시키라고 했습니다. 잘 보세요. 분모에 루트가 있죠. 이런 식으로 식을 쓰면요, 틀린 건 아닙니다. 틀린 건 아닌데 선생님들이 좋은 점수를 안 줘요. 알고 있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옷을 입을 때 바지를 입고 팬티를 밖에 입어도 뭘 안 합니다. 그죠? 근데 그렇게 밖에 안 나가죠. 왜? 그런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니까. 그죠? 보통은 팬티를 입고 바지를 입잖아. 마찬가지입니다. 루트가 아래 있으면 어때? 왠지 식은땀이 나오고 왠지 고쳐주고 싶어야 돼. 이게 정상입니다. 수학적에서 알겠죠? 자, 그래서 뭘 하냐? 분모를 유리화시키는 거야. 다시 말하면 뭡니까? 무리수를 사라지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어떻게? 제곱을 해서. 더 정확히 뭘 이용해서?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그쵸? 자, 합차 공식 이용합니다. 합차 공식이 뭐냐면요, 루트 2에다가 여기에 부호 있죠? 플러스 2를 쓴다는 겁니다. 또 분자에도 루트 2 플러스 2를 쓴다는 겁니다. 여러분, 루트 2 플러스 1분의 루트 2 플러스 1은 얼마예요? 1이죠? 곱하나 마나 값엔 변화가 없습니다. 그쵸? 자, 이거 얼마입니까? 합차 공식 2에서 2의 루트 2의 제곱은 2가 되고요. 1의 제곱은 1이니까 뺀 다음에 루트 2 플러스 1이니까 2 마이너스 1 얼마 나옵니까? 1이 나온다는 거야. 결국 뭡니까? 이 말은 얘랑 똑같다는 거죠. 답은 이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죠. 2번 문제가 어렵습니다. 왜? 세 개의 항이 세 개나 있죠. 헷갈리죠? 여러분, 이때는요, 묶어주는 겁니다. 어떻게 묶어주냐? 얘랑 얘랑 묶고 얘랑 얘를 하나의 문자로 보는 거야. 얘를 A로 보고 얘를 B로 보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여러분 뭘 곱하면 여기다? 1 플러스 루트 2에다가 마이너스 3 곱하는 거야. 알겠죠? 분자에 똑같이 1 플러스 루트 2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3 곱하는 겁니다. 자, 얘 똑같은데 부호만 다르죠. 합차 공식에 의해서 얼마 나옵니까? 이거의 제곱 얼마 나와요? 1 플러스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얼마입니까? 3이죠.
맞습니까? 그리고 얘 얼마 나와요? 1 플러스 루트 2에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죠. 자, 여러분 얘 전개합니다. 이거 얼마 나와요? 얘는 얘 제곱하면 1이죠. 제곱하면 뭐 나와요? 2 나오죠. 3 사라지죠. 그 아래 뭐 나와? 아래는 2 루트 2만 남죠. 그리고 1 플러스 루트 2에 마이너스 루트 3입니다. 자, 분모를 유리화시킵니다. 뭘 곱해? 그냥 루트 2만 곱하면 됩니다. 가로치고 루트 2만 곱하면 되겠죠. 자, 하품 나오죠? 하품 나옵니다. 하품이 나올 수밖에 없나요? 왜? 얼마 나와 곱하면? 루트 곱하면 2가 되죠. 2 곱하기 2는 얼마입니까? 네, 4가 되고요. 얘 뭐 나옵니까? 얘는 곱하니까 루트 2 더하기 얘 얼마입니까? 2고요. 마이너스 루트 6이다. 정리하면 얼마 나옵니까? 4분의 얼마예요? 루트 2 더하기 2 마이너스 루트 6이 되겠죠. 답은 이겁니다. 결합법칙 이용하시라. 항이 많다 해서 어려워할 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4번을 풀어보시죠. 어쨌거나 여러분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잘 보십시오. 자, 3번 문제 무리식의 계산입니다. 어려운 거 아니죠? 여러분 뭐 하면 됩니까? 여기 괄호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죠? 뭐 하면 돼요? 그냥 전개하면 되는 겁니다. 얘랑 얘 곱하고 얘랑 얘 곱하면 되겠죠? 여러분 루트 5분의 6은 사실은 루트 5 루트 6이랑 똑같아요. 그쵸? 자, 얘 곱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곱하기 루트 3분의 루트 10이 되고 마이너스 또 곱하죠. 루트 5분의 루트 6이 되고요. 얘는 뭡니까? 루트 2분의 루트 5가 되는 겁니다. 그럼 자 보세요. 얘가 지금 얘야. 여기 두 번 들어간 거죠? 곱했으니까 얘는 얘고요. 이거 얼마 나옵니까 여러분? 루트 3과 루트 6은 사라지죠. 뭐만 나와? 루트 2만 남습니다. 왜? 루트 6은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니까. 얘는요? 뭐만 남나요? 루트 2만 남죠. 곱하면 얼마 남습니까? 2가 남습니다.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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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남습니까 이거? 얼마 남아요? 루트? 네, 루트 3만 남는다. 그쵸? 그러면 얼마 남습니까? 답이 2.
2분의 15인데.
뭐가? 2분의 15야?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럼 여러분, 이거 얼마입니까? 문제 트릭이 있었죠? 잘 찾았습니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온다. 답은 마이너스죠. 이거 2분의 루트 15였어요, 이거. 좋습니다. 여러분, 얘를 더하려고 보니까 더할 수 있나요? 없나요? 분모가 다릅니다. 분모가 다르면 절대 더할 수 없죠. 게다가 분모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 뭐가 나왔어? 무리수가 나왔죠. 분모를 유리화시키는 겁니다. 자, 여기랑 뭘 곱합니까? 루트 5 플러스 루트 3을 곱하고요. 분자에도 루트 5 곱하기 더하기 루트 3이다. 자, 똑같죠? 합차 공식입니다. 이거의 제곱은 5, 이거의 제곱은 3. 빼니까 2가 나오고요. 2하고 2는 사라지죠. 그죠? 남는 분자는 뭐만 있습니까? 루트 5 더하기 루트 3만 있겠죠.
좋아요. 자, 여기다가도 유리화시키기 위해서 루트 3 마이너스 1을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합니다. 이거 얼마 나옵니까? 루트 3의 제곱은 3, 1의 제곱은 1, 빼니까 얼마 나와요? 2분의 얼마 나옵니까? 루트 3 마이너스 1만 나온다는 거죠. 그쵸? 얘랑 얘 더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얘는 2분의 1이고 얘는 2분의 2죠. 그러니까 2분의 3 루트 3, 그쵸? 마이너스 1 플러스 얘는 2분의 2 루트 5죠. 2 루트 5가 되고 분모는 길게 늘어뜨린다. 답은 이게 되겠죠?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이죠.
Help me escape this feeling of insecurity. I need you so much, but I don't think you really need me. But if we all stand up in the name of love, state the case of what we're dreaming of. Got to say I only dream of you, but like a thief in the night, took away the love that I knew. Oh, relight my fire. Your love is my only desire. Relight my fire, 'cause I need your love. Relight my fire, yes. Your love is my only desire. Relight my fire, 'cause I need your love. Turn back the time to the days when our love was new. Do you remember? No matter what was happening, I was there with you. Uh-huh. But if we all stand up for what we believe and maybe live within our possibilities, the world will be wild for the dream. So baby, don't turn away. Listen to what I gotta say.